도끼병 쐐기진으로! <laughs> 도끼가 말 학살한다.
놈들이 도망친다.
어?
겁쟁이 같으니.
바로 다 학살 당했구용.
기병들이여, 적장이 죽었다. 상대도 안 되는군.
와, 위용 봐. 퇴각하는 창병들 다 쓸어버려! 뭐야, 착용 뒤에 더 있었네? 와, 그냥 들어갔으면 지옥 같네. 네 군단 있다고 안심했더만 뒤에 여섯 군단 있네?
밤이 찾아오니 붉은빛으로 물든 불가능하다.
이걸 버리고 간다. 여기를 싹 정리를 하고 물 건너서 바로 여기 못 쳐들어오니까 그 다음 턴에 남은 병력으로 싸워본다?
흔들리지 않으리라.
맞나 이게?
방심은 금물이다.
그래, 그렇게 갑시다.
나의 창은 준비되었다.
하나씩 하나씩 하자. 하나씩 하나씩. 여기 매복한 거 있는데 그냥 들어가 볼게.
기원 태세로 정의를 위해
어? 뭐야, 매복 안 해, 있죠? 매복, 뒤에 매복 있었죠 이거? 이천팔백으로 칠천사백을 잡아야 되는데 서황님 하만 믿고 가봅니다. 일단 야간정을 걸어갖고 이 두 부대를 서황이 둘 다 잡아야 돼. 칠천사백을 이천팔백으로 각개격파를 해야 되는데 이제부터 수전 전투가 좀 많을 겁니다. 손가는 멸망했어요. 아예. 착용한테 <laughs> 멸망당했어. <laughs> 개구력 아니야? 이 모드로 오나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 제가 유튜브에 없는 게 오나라하고 유비만 없거든요. 제가. 그게 완전 극초반에 처음 나왔을 때 먼저 플레이 했었어서 그거만 없는데 해도 재밌을 것 같아. 극병을, 극병을 그냥 메인으로 쓰고 도끼병만 따로 빼서 쓸게요. 도끼병을 따로 운영할게.
병력 피해를 많이 입으면 안 되는데 지형이 굉장히 구리죠. 우린 투석기도 있는데 지형이 경사가 이렇게 돼 있어. 그나마 다행인 건 우리가 극병이 있다는 거. 쟤네가 기병이 꼴박하면은 어, 이미 모드 때문에 완전 다른 게임이긴 하죠. 그리고 군기병을 여기다가 불화살 쓰면 우리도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일반 화살에 이쪽으로 돌아갖고 옆에서 사이드 딜 정도 여기 해주고, 창병은 우측을 잡아줘야 되니까 보병진은 우측에다 깔게요.
보병대 주목! 때가 됐다!
거기 뒤에다가 우리 궁병대가 사실상 거의 없는 거랑 마찬가지거든. 얘네 찐따 궁병이라.
궁병대 전투 준비!
좌장군의 부 탄알 좀 많다 정도? 기병은 우회합시다. 기병끼리 싸워야 될 수도 있어서. 아닌가? 기병 이쪽으로 돌릴까? 기병은 다 왼쪽으로 돌리고 도끼병을 여기다가 숨겨놓고 얘한테 걸려가지고 못 움직이면은 그때 도끼병이 대가리 깨는 걸로. 하나 여기 숨겨놓고 하나 여기. 경사가 반대였으면 딱 좋았는데, 근데 장양 같은 경우에 지금 둘 다 쓸 수 있거든. 불사조랑 도끼살인마도 준비돼 있고, 그 다음에 이 책사가 아까 말한 대로 이 트랩 트랩 걸고 갑옷 회피 걸어주면 되니까.
각오를 다져라!
이거 활도 쏠 수 있거든요. 지금 제일 좋은 이 용의 혀라는 활조서 딜이 쏠쏠할 거야. 장군들 딸 때 좀 쓰자고요. 유효가 지금 군주입니다. 적군 군주. 가자.
보병대!
그나마 투석기가 있어서
쏴라! 전원 정지!
시야 때문에 경사 있어서
버텨라! 사격하라! 화살 맛을 보여줘라!
경사를 좀 살리려면 우리 어떻게 가야 될까? 기병 이쪽으로
극병대 주목!
이렇게 돌릴게요.
서둘러라! 대열을 갖춰라! 전투 준비! 화살 장전!
습격기병이라 바꾸자마자 바로 이거 받겠습니다. 돌격 저항력 이천 퍼센트. 숨었죠?
장병대 주목!
빨리 가자! 매복했던 아군이 발각됐다!
바로 우리도 돌격.
적을 무너뜨려라!
도끼살인마들 풀고 호위합니다.
죽여라!
잘 쏘고 있죠.
장병대 전투 준비!
우리 도끼병 쐐기진으로! <laughs> 도끼가 말 학살한다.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어, 바로 다 학살 당했구요.
창을 들어라!
앙 학살띠.
자비를 보이지 마라!
우익은 잡았고
주목하라!
대기 중!
활 쏩니다. 활로 맞출게.
복종하라! 내 놈의 몰락을 기뻐하리라!
앞에 오고 있는 거는 그냥 대기할게요.
떠들어대는 꼬라지가 그 주인만큼이나 딱하구나!
돌격 저항력 이천 퍼센트를 박아놔야겠다. 원거리 방어력 약하긴 한데
승리가 머지않았다! 대형을 형성하라!
유효랑 장양? 장양이 템이 나쁘지 않거든? 유효도 템이 있구나. 가져.
자비를 보이지 마라! 신속히 전진하라!
장양은 스킬이 있어서 불사조 가자잇!
불사조가 날아오른다!
잊혀진 군주 trait를 갖고 있는 장양
우리 동맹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사기.
집결하라! 때가 됐다!
도끼살인마는 더 센 거 있거든요.
각오를 다져라!
역시 서황장군님 말에서 내리셔야지. 붕
뛰어! 뛰어! 어서 움직여! 빨리 가자!
서둘러라!
갑니다.
하하! 적들이 도망친다!
대열을 갖춰라!
트랩.
물은 모든 것을 압도한다! 어서 움직여!
그래서 이제 개패면 돼.
망설이지 마라!
군주 딸 수 있어. 바로 딸 수 있어.
분노를 보여줘라!
이 정도면
병 주목! 신속해! 전속력으로!
아하! 적장이 죽었다!
바로 땄죠.
서둘러라!
주목하라!
두 번째 것도 이쪽, 이쪽 라인은 다른 걸로.
물은 모든 것을 압도한다!
도끼살인마가 우측 라인을
화살 장전!
깼습니다.
훌륭하오! 싸워라! 일병대 전투 준비! 기마병 준비하라!
이거 그대로 내려가면 돼. 어디로? 여기로.
준비 완료. 화살이 바닥났다. 칼을 들어라. 각오를 다져라. 서둘러라. 전투로 쳐라. 기병들이여. 적장이 죽었다. 상대도 안 되는군. 대기 중. 망설이지 마라.
도끼살인마 다 죽이네.
망설이지 마라.
와, 모랄 다 터졌죠?
기병대, 뭐?
이 맛에 기병 운영한다 이 말이야.
죽여라! 적들을 무너뜨려라!
와, 위용 봐. 퇴각하는 창병들 다 쓸어버려! 도끼병이 많이 쓸어담지 못했는데 뭐가 많이 쓸어담은 거지?
정의가 승리했으니 연회를 열자.
아까 오른쪽 기병 들어온 거, 얘가 이 기병이 다 쓸었구나. 사백 킬 했네. 유효 군주입니다. 예언자 처형.
아무짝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 놈들이.
이런 일 렙짜리 이런 애들 바로 해방.
포로들을 풀어줘라.
가서 또 들고 오라고. 민병대 해방해주고 싶은데 환관이 있으므로 처형.
저들을 절대로 살려둘 수 없다.
충원 굳이 할 필요 있나? 얘네가 원거리 방어력이 없어진 상태에서 맞아갖고 좀 아팠는데 차라리 돈을 받아, 받아서
모두 보내주어라.
옆에 있는 차기용 잡으러 가야죠.
불가능하다.
주목!
렙업. 장양 렙업 잘하고 있어. 좋아. 앞으로도 그렇게만 하면 돼.